이 차 진짜 고급스럽죠? 근데 이게 2천만 원도 안 넘는다고요? 중고차 팔 때마다 골치 아프죠. 내카팔카에서 직거래로 더 높은 가격, 중개 수수료 없이 판매 완료, 믿을 수 있는 중고차 구매까지, 내 차 팔기, 구매 수출까지 고민 끝. 지금 바로 내카팔카. 충성! 차파는김중사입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2020년식 K7 프리미어 2.5 GDI 노블레스 모델입니다. 세단 차량인데도 주행감과 옵션 그리고 감성까지 모든 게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일단 차량 기본 정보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2020년식의 현재 주행거리는 11만 775km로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출고 당시 노블레스 등급에 총 3가지 옵션이 추가된 차량인데요. 하나씩 보시면 체감이 확실히 다르실 겁니다. 먼저 컴포트 패키지는 운전석 메모리 시트와 동승석 통풍 시트, 뒷좌석 열선과 수동 사이드 커튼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운전자뿐 아니라 뒷자리까지 실내 편의성이 아주 잘 갖춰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다음은 드라이브 와이즈인데요. 차선 이탈 방지와 전방 충돌 방지 기능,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 기능까지 요즘 필수로 여겨지는 반자율 주행이 이 패키지 안에 이 기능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장거리를 운전하시는 분들이라면 체감상 이 옵션이 정말 마음에 드실 겁니다. 마지막은 모니터링 팩인데요. 사각지대 경고, 후측방 모니터, 360도 around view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시야 확보와 주차의 편의성 둘 다 챙긴 구성입니다. 쉽게 말하면 몸이 편하고 시야 확보도 잘 되고 운전도 더 안정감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솔직히 요즘 대형 세단은 옵션 없는 거 타면 서운하거든요. 근데 얘는 앞좌석만 좋은 게 아니라 뒷좌석까지 신경을 쓴 구성이라 패밀리카로도 딱입니다. 자, 그럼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통해 차파는 김중사의 사기를 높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LED 헤드램프가 선명하게 들어가 있어서 밤에 주행하실 때 시야 확보가 확실하고요. 라이트 작동 상태도 아주 양호합니다. 라디에이터 그릴도 크롬 포인트가 확실히 고급스럽고 묵직하게 보입니다. 자, 측면부 보시면 차체가 길고 흑색 바디인데도 광도 잘 살아있고요. 전반적으로 외관에서 눈에 거슬리는 부분 없이 매우 깔끔하게 관리된 상태입니다. 후면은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어서 장보고 짐을 실을 때 이거 은근히 편합니다.
자, 이제 실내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딱 앉자마자 아, 이건 그냥 타는 차가 아니라 편안하게 쉬는 차구나 라는 느낌이 정말 드실 겁니다. 이 차량은 출고 당시 컴포트 패키지로 실내 편의성도 챙겼고요. 드라이브 와이즈로 반자율 주행 안전 기능까지 넣었습니다. 모니터링 팩으로 사각지대까지 완벽하게 보완한 구성이고요. 스티어링 휠은 전동 조절도 가능하고요. paddle shift 열선 기능도 적용돼 있어서 주행 중에도 컨트롤이 굉장히 편합니다. 버튼류 상태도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실제로 눌러봐도 반응도 잘 되고 각종 기능 작동도 전부 정상입니다. 하이패스, ECM 룸미러, 오토 에어컨, 내비게이션, 블루투스, USB까지 요즘 세단에서 원하는 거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의 옵션들은 표로 작성하였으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2.5 GDI 엔진이라 고속 안정성도 좋고 가속 반응도 꽤 부드럽습니다. 참고로 이 차량에 들어간 2.5 GDI 세타 엔진은 일부 차량에서 오일 소모나 소음 증가 같은 이슈가 보고된 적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소개해드린 이 차량은 오일 누유도 전혀 없고 엔진 소리도 매우 조용하며 시운전 시 진동이나 이상 반응 전혀 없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하체 부식이나 이상 징후도 전혀 없었다는 점. 정말 잘 관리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은 1790만 원입니다. 2020년식 대형 세단, 옵션이 이렇게 꽉 들어가 있는 노블레스 등급인데 무사고 차량의 이 가격이라면 정말 가성비 있는 선택입니다. 외관 관리 상태와 실내 기능 상태 직접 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대형 세단인데도 부담 없는 가격, 옵션과 상태까지 확실하게 챙긴 K7 차량에 대한 문의는 아래 댓글이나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파는김중사였습니다. 충성!